아니, 서버가 튕기는 게 말이 돼? 이런 게임에서? 캐릭터 그대로.
음. 내가 봤을 땐 처음이야. 그런 거 없어.
에, 그런가?
무조건 처음이지.
근데 뭐 솔직히 한 것도 없어서?
이런 게임에 세이브가 어딨어. 어, 맞아.
한 게 없어가지고 괜찮아.
그건 맞아. 우리 또 사실 카메라 설치도 좀 마음에 안 들었어. 좀 더 넓게 넓게 하자고.
다시 하고 싶었어 나도. 오케이 오케이.
야, 바로 가, 바로 가.
가자 가자. 집으로 일단 가자.
어.
그리고 카메라 우리 그렇게 하지 안 헷갈리게 시계 방향으로 1, 2, 3, 4 이렇게 순서대로 착착착착착.
시간도 아낄 수 있어, 개꿀이야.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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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야지 몇 번인지 한 방에 딱 오니까.
그러면은, 아니, 이거 맵이 그, 저 왼쪽 맵 너무 조그매가지고 잘 안 보이지 않아?
그렇긴 한데
아, 나 화살표가 넌 빨간색이어서 잘 보이잖아. 난 파란색이어서 안 보인다고.
뭔 소리야. 달라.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아까 우리 둘이 겹쳐있을 땐 파란색이 더 잘 보였어.
다르지, 당연히 색깔은.
너 때문에 나 안 보였어.
<laughs> 뭐라는 거야.
그건 장단점이 있는 거야. 아, 진짜로.
<laughs> 뭐라는 거야. 누가 봐도 빨간색이 잘 보이는데.
아니야, 이거 우리 둘이 겹치면은 파란색이 빨간색 이긴다니까.
내 파란색이 거의 죽어색이잖아, 지금.
이게 상성이야. 그러니까 맵에는 빨간색이 센데 빨간색에 파란색이 세.
아, 뭐라는 거야. 상성 이런 건 포켓몬스터라 그런 거고.
불가불. 진짜로 빨간색 불이고 너 꼬부기잖아. 그런 게 있다니까.
아니, 그니까 그거는 포켓몬스터라 그런 거고.
그 대중적인 포지션이지. 일단은 하나씩 챙기고.
야, 텐트 한 개 가져와, 텐트 한 개. 어. 내가 트랩 두 개 가져갈게.
아니야, 트랩 저기 어차피 하나 더 있어. 책상 밑에 있잖아, 이거 봐.
아, 그러네.
욕심 부리지 마. 치사하게.
<laughs> 뭘 욕심을 부려, 내가 <laughs> 얘기하면서 가져간 건데 이게 욕심이야?
어차피 그 전송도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니, 얘 보니까 뭐야, 뭐야, 뭐야. 왜 의약품 한 개밖에 없어? 네가 이거 먼저 가져갔었네?
뭐.
의약품 왜 한 개 가져가냐고.
의약품이 어딨어? 의약품.
너 전판에 의약품 가져갔잖아. Medicine 가져갔잖아. 전판에.
나 medicine 같은 거 먹은 적 없어.
거짓말 하지 마. 여기 medicine 딱 있는데. 내가 방금 가져갔어, 그리고.
나 거기 손을 안 댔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전판에.
아니야, 아, 야, 이게 전판이랑 다르네. 나 이거 안 먹었어, 아까.
아니, 뭐가 달라. 여기 medicine 여기 숨어져 있는 것도 다 똑같는데.
아니, medicine 너 Q 눌러봐. Medicine 몇 갠데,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medicine 두 개.
나 한 개야. 기본적으로 한 개가 있단 얘기 아니야. 나 안 먹었어.
응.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어디 있는데?
여기 앉아서 먹어.
아, 이 새끼 진짜 안 알려주고 치사하게. 아까 안 먹었어, 나.
<laughs> 야, 나
나 진짜 의심 좀 하지 마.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개 같은 거.
오케이.
야, 이거 카메라 번호가 맞는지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이게 설치하는 순서대로 가는 건가?
설치한 순서지.
아.
드론도 일단 내가 챙길게. 전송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야, 잠깐만.
왜?
너 왜 라이플 몇 개 먹었어?
줄라 그랬어, 줄라고. 아, 정말. 지금 몇 개 있어 너?
나 한 개도 안 먹었어. 다 내놔, 빨리.
아니, 아니, 아, 탄약 몇 개 있어, 탄약 총.
너 타냐 몇 갠데?
아, 일단 너부터 불러봐. 몇 개?
<laughs> 아니, 기본으로 원래 20개 주어진다고.
아, 20개 있지. 내가 지금 60개 있으니까 40개 맞추면,
오케이, 오케이.
20개 더 주면 되잖아.
인정.
아니, 나는 그런 치사한 짓 안 한다고.
조심해.
아, 뭘 조심해. 개못생겼네, 진짜. 아, 진짜 얼굴.
<laughs> 야, 너도 서린이 너 보고 도망가.
<laughs> 아, 진짜. 아우, 얼굴, 얼굴. 아우, 서린도 무서워하겠다.
야, 너도 엄청 무섭게 생겼거든.
와, 코평수 무엇?
어이가 없네, 진짜.
가자고. 가자고. 랜턴 끄고 가자, 자.
야, 잠깐만, 이거 도끼 있는데, 여기? 이거 도끼 못 가져가나?
안 먹어지더라. 여기 빠따도 있어.
아, 그러네.
여기 맵도 있네.
맵을 가져갈 수 있나?
아니야, 우리 맵 있잖아. 그리고 아까 내가 찾아봤는데 너 똥 싸러 갔을 때 애니 night vision이던데?
Any night vision?
Night vision cam이라는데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이거는 이제 그거지. 사진 찍을 때 쓰는 거 아닐까? 한번 해볼게, 내가. 아, 적외선 망원경이네.
찍힌다고? 아, 들어서 보는 거네. 아, 네가 하는 거 보니까 알겠다.
오케이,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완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서린이 근처에 있으면은 시야를 끄고 적외선 망원경으로 보는 거야.
씨발.
오케이? 이게 그리고 햇빛보다 적외선 망원경 보는 게 훨씬 더 잘 보여.
알겠다고.
네가 한번 써봐. 네가 한번 해봐. 실제로 해봐야지.
알겠다고.
오케이? 가자.
알아. 그것도 모르겠어.
근데 여기 배터리 있으니까 잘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
일단은 어디부터 갈래요? 12시부터 척척척 박을.
야, 잠깐만.
왜?
야, 갑자기 소름 돋는 거 봤어.
아, 왜 또 무섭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그런 거 하지 마. 나 무서워, 그런 거 솔직히.
아니, 여기 맵에 동그라미 쳐져 있잖아.
뭐. 우리 위치지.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맵을 눌러서 보면은 여기 가운데 호수 있어가지고 중간에 비어 있잖아.
어? 그러네.
보이지? 이게 지금 동그라미 친데 보면 저기 정말 자세, 정말 조그맣게 가운데 비어 있거든?
봐봐.
봐봐.
나와봐, 나와봐. 너 때문에.
아니, 이게 맵이, 난 이게 맵이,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이 대륙까지 맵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맵 겁나 넓은 거 같은데?
아, 진짜. 아니야. 이 게임은 그 정도 아니야.
아니야?
이 게임이 뭐.
아니, 진짜 그런 거 같은데?
아, 이 게임은 그 정도 아니야, 뭐. 아이, 참. 뭐, 락스타 유비소프트 그런 거 아니야. 인디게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심은 많아가지고 문 닫고 하자고.
아니, 나 그래서 소름 돋았잖아. 만약에 이거 딱 우리 지나간 너 <clears throat> 끝에까지 갔는데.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게
야, 그리고 뒤질래? 우리 겹치니까 파란색 화살표 안 보이잖아. 빨간색밖에 안 보이잖아.
뭔 소리야? 파란색밖에 안 보여 나는.
아, 그래?
서로 안 보이는 거구나.
서로 서로 겹치나 보네.
그러네. 그럼 똑같네. 좀 쫄리는데 여기?
잠깐만. 야, 무조건 앞장선 사람 따라가는 거야.
아, 당연하지. 그러고 있어. 그 뒤돌아보지 마. 뭐, 깜짝 놀래니까.
내가 앞장서고 있는 거 맞지? <laughs>
그렇게 잘생긴 얼굴 아니잖아 캐릭터가. 야, 근데 야, 이쪽으로 가면은 돌아가는 건데?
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어, 웬 천이 있는데?
아, 이거
잠깐만, 야, 잠깐만, 여기 곳곳에 천이 있어.
천이 아니라 그냥 나뭇잎 그런 거 아니야? 아, 서리 새긴 거지.
나뭇잎이 어린 거야? 아니, 누가 봐도 천인데? 깃발 꽂은 거 같은데, 누가 봐도?
아니야, 이거 얘네 기술력 한계로다가 나뭇잎 이제 얼은 거 표현한 거 같아.
아닌 거 같은데?
아, 천이 이렇게 왜 매달려 있겠어.
아니, 이게 뭐 표시하는 게 아닐까?
<clears throat> 표시한다고? 아니야, 야, 이거 봐봐. 이거 초록색도 있잖아.
표시가,
이거 봐. 야, 이거 나뭇잎 그거 봐.
아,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 초록색 깃발인 거야.
아, 진짜 상상력 무엇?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소설 작가신가?
야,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나, 할 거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여러 개 하는 게 낫지. 개 뜬금없이 딱 정중앙에 이렇게 깃발같이, 어? 이렇게 나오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약간 인디게임이다 이거지. 그럼 초록색은 왜 있어?
<laughs> 아, 이게 인디게임의 매력이야?
여기 눈산이니까 언 거야. 걱정하지 말고 다시 12시로 가자.
오케이.
여기 돌아가는 거 방향이니까.
어,
따라와.
어. 여기? 여기? 여기 근처에 심자.
잠깐만, 여기 절벽 같은데, 아닌가? 여기 근처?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런 데다 심는 게 나아, 여기.
괜찮네. 오케이, 여기다 하나 박어.
내가 박을게.
인정이야.
내려다 볼 수 있게. 오케이.
아, 좋아.
야, 좋다, 좋다, 좋다.
아, 진짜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이대로 저기,
이렇게 하면은 내가 봤을 땐 이거 쭉 볼 수 있어.
2시 방향으로 갑니다.
음.
절벽이니까 조심하세요. 강물 따라 내려가면 안 될까?
그래?
잠깐만, 이거 폭포냐? 폭포 같다.
어. 이거 낙사 데미지 있어. 낙사 데미지 있어, 조심해.
나이트 비전으로 한번 봐볼게. 아까 배웠으니. 나이트 비전으로 봐도 안 보여. <laughs> 씨발, 뭐야?
<laughs> 아, 이거 강물인데. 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우리가 여기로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다리가 또 있으려나 그러면?
여기서 건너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 언덕 위에 박는 거 괜찮다. 그지?
어, 좋다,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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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딱 아래로 내려볼 수 있게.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냐?
고지를 점령해.
<laughs> 잠깐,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돼.
야, 근데 너무 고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아니.
맞냐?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좋다, 야, 좋다. 잘했다.
음흠.
가자고 계속.
야, 야, 잠깐만.
왜?
더 고지에다 박는 게 어때? 여기, 여기.
아, 그래? 어, 네가 막어. 그럼 내가 뺄게. 인정이야.
오케이, 오케이.
고지는 인정이야.
아, 이거 돌덩어리 안 박히네?
야, 야, 그게 좀 더 높다고 걷다 박으면은 보이겠냐?
아, 씨.
절벽 쪽으로 박아야지 보이지.
보이지? 아니, 이렇게 하면 다 보여.
아니지. 아, 아까 내 위치가 낫네. 야, 내 위치 와봐. 일로 와봐. 여기는,
아니, 아니, 거기만 볼 거야? 야, 뒤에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뒤는 너무 멀잖아. 우리 근처에 있나 없나가 더 중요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쪽으로 봐야 돼, 의지가 나면.
다 내가 박을게, 그러면.
뭔 소린지 알지?
음.
너 서바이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쪽이죠. <laughs> 와,
어? 어디 저 멀리 세계를 볼 거야? 우리 행동 반경 안에를 봐야지.
오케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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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어, 잘 박아놨어. 오케이, 가자.
그래, 이게 낫다니까. <clears throat> 아, 밝으니까 편하네.
빨리 가자고. 어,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맵 잘 만들었네.
그러니까.
야, 근데 우리 약간 달리는 게 스키 타듯이.
오, 호우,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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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잡아, 잡아, 잡아.
요! 스피드 최대로, 호우! <laughs> 와, 루시오 오진다, 씨발. 개빨라, 리얼로다가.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우리 아까 스케이트 타는 것 같아.
어, 리얼.
달리는 게.
야, 어떻게 보였냐, 나 내려가는 거?
너, 너 오버워치 루시우 닮았었어.
아, 진짜? 와, 나 존나 재밌다, 이거.
어,
야, 고기 먹어. 아, E키 누르면 먹어질게.
이거 네가 뱀, 이키?
아까 나 먹어봤으니까 갈무리 해봐.
음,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갈무리했어. 가자. 아니, 이거 달리는 거 너무 웃기네.
아, 존나 신났다, 방금. 야, 이거 우리 여유 있을 때 저거 한번 또 타러 가자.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2번 카메라 방향.
음.
어, 개재밌네. 어, 잠깐.
아, 우리 좀 카메라 잘 박는 것 같아.
아, 약해, 약해.
야, 저기로 가야 돼.
어, 어디? 앞장 서보세요. 어디 갔니, 너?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로 와요.
야, 근데 아까 내가 말했잖아.
아, 어.
우리 쪽을 봐야 된다고. 여긴 바깥쪽이야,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돌아가서 반대쪽에 이제 트인데 박자고. 너무 멀리 가도 의미 없어.
음.
관람이지, 그게. TV 보는 거지.
<laughs>
오야, 빅풋 발견 가자 하면 없다고.
아, 깜짝이야. 나 <laughs> 빅풋 발견한 줄 알았네.
아, 어. <laughs> 가자 하고 가면 없다고, 실제로. 너무 멀어가지고. 뭔 소린지 알지?
어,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지?
자, 이제 뭐 이쪽 동쪽은 됐고 건너러 가자고.
야, 야, 조심해. 여기 낙사 데미지 좀 판정 이상한데 이거? GTA급인데?
나는 몰라, 난 루시오니까. 나 신난다고. 진짜네? 진짜 그러네?
나 지금 반피야.
야, 오른쪽 아래가 피네? 그럼 저 12시에는 뭐지?
응?
12시에 저 빨간 거는 뭐냐?
뭐가? 빅푸피인가 보다 저게.
아! 오, 그럴듯하다.
저게 빅푸피네. 아니, 그렇다는 게 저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여기 곰도 있을 것 같긴 해.
아, 피 또 달았어.
나도 지금 반피야.
야, 우리 이상한 데로 왔다, 이거. 어떻게.
오! 오! 야, 진짜 가까운데?
가까운데? 니 쪽인데, 니 쪽인데?
어, 그니까.
조심해.
야, 근데 우리 추워. 야, 우리 추워. 안 돼.
나도 추워. 나도 추워. 캠파이어 없냐? 야, 거기
야, 야, 야,
살았지, 살았지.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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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나와봐. 야, 야, 캠파이어, 일단 캠파이어 어떻게 만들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야, 위로 올라왔어. 위, 위, 위.
캠파이어 만들어야 돼.
텐트, 텐트, 텐트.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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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씨발, <laughs> 텐트가 안 펴져. <laughs> 씨발. 텐트. 텐트 들어왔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야, 잠깐만. 야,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들어가?
아, 입구가 반대쪽인 것 같은데?
텐트 펴봐.
아, 추워! 여기다, 야, 입구 여기다, 입구 여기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 어디? 안 돼!
안 돼!
야, 안 들어가죠.
어, 나 들어갔다. 아니야, 들어간 게 아니라 나 죽었구나.
죽으면 어떻게 돼?
나 네 시점 보고 있어.
그럼, 아!
<laughs>
<laughs> 아니, 미친 거. 아, 이게 뭐야.
아, 아니, 29도면 아직 괜찮은 온도 아니었어?
아, 우리 뭐 아까 본, 야, 내가 죽기 전에 딱 봤는데 캠프파이어가 있더라. 있기는.
아,
아, 처음부터야? 미친 게임, 이거.
어?
왜?
Saved game이 있어.
어? 진짜?
어, 어, 들어와봐.
뭐 개미족에서 시작하는 건 아니겠지?
아니, 아, 방금 판 거.
그러니까. 개미족.
방금 판 거 지금 저장한 거 지금. 개미쪽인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여기?
어?
어?
아, 이게 한 5분 전으로 돌아오네.
좋다. 좋은 백섭이다, 이건.
어, 좋다. 어, 이거 좀 개념이네.
방금 근데 빅풋 울음소리 한번 들렸어. 조심해.
오케이.
일단 너무,
아니면 이게 세이브 방식이 마지막 카메라 전으로 돌아오는 걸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음.
카메라 없으면 세이브 못해?
아, 알 것 같아. 키자마자 빅풋이 울었단 말이야?
음.
울 때마다 저장되는 거야.
아, 빅풋 울음소리가 세이브야? 자동 세이브?
어, 좋은 소리지, 오히려. 무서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
음, 그러네.
그렇지.
근데 <laughs> 우리 근처로 와서 우와 하고 죽이면
<laughs> 축구용이, 씨발.
<laughs>
<laughs> 조진 세이브.
우와.
우와.
와, 세이브 잘못했다.
와, 씨발. 카카시의 고통.
여기 여기로 가자.
그래, 여기 그냥, 여기 좋네. 나름 괜찮네.
여기 좀 넓고 좋아. 내가 박을게.
예.
야, 그리고 이거 좋은 게 온도도 리셋돼가지고 지금 우리 완전 따뜻한 온도야.
어떻게 알아?
저 오른쪽 하단에 34도잖아 지금. 아까 29도에서 죽었거든 내가.
34? 아, 진짜?
어,
사람의 평균 체온이 35.6도였나?
30, 30도 되면 죽는 것 같아 느낌이.
아, 오케이. 이거 좀 데우고 가야겠다. 개꿀이네. 어우.
<laughs> 나 순간 여기에 트랩 있는 줄 알고 조심조심 가고 있어.
<laughs> 옛날이야, 옛날. 그건 전생이고.
어,
좀 쉬어, 이제. 어우.
나
와, 온도 오른다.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아, 근데 지금 우리 지금 한밤중이라서 좀 많이 기다려야 돼.
뭔 소린지 다 알지? 좀 쉬고.
그래도 우리 나 드론 써볼래.
아, 그거 너 진짜 잃어버리면 안 된다.
아, 안 잃어버려. 걱정 안 해줘. 걱정하지 마세요.
쉽지 않아.
걱정하지 마.
쉬운 거 아니야.
음.
카메라 보고 있을게, 나는 그러면. 빅풋이 어떻게 생겼을까?
뚜루뚜뚜. 옛날이 하고 문 닫고 드론 컨트롤. 야, 뭐야?
왜?
아, 이거 범위가 있나?
응?
왜 커넥션 에러 뜨냐? 뭐지?
뭐 한 거야? 하고 드론 컨트롤. 어? 진짜네?
뭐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파워가 없나?
아니야, 파워풀이잖아. 커넥션 지금 보면 컨트롤이 없다고 떠 있어.
밤에는 안 되나?
아니지, 아까도 밤에 했잖아.
왜 안 되지? 뭐가 문제야? 문을 닫아놔가지고 전류가 안 흐르는 거 아니야?
<laughs> 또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혹시나 해본 말이지.
그렇지?
아, 근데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아, 이거 중요한 건데.
중요하진 않아, 솔직히. 별거 아닌 것 같아.
아니, 중요해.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의 제일 재밌는 <laughs> 재미 요소 같은데, 드론이.
아니, 너 맵 안 보고 이걸로 저기 순찰 다닐 수 있겠어?
나 이걸로 순찰할 건데, 진짜?
그러다 잃어버려. 이거 다시 영영 못 돌아와. 아껴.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잖아. 굳이 쓰지 말자고.
아끼다 똥돼. <laughs> 아끼다 똥된다고.
전시용 아이템 이런 것도 있잖아.
아니, 근데 지금 진짜 전시용 됐잖아, 지금. 빨리 고쳐봐. 네가 지금 만져서 고장난 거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너한테 줬는데 네가 가지고 있었지 계속.
아니, 네가 계속 가지고 있다가 나한테 주니까 고장나 있었잖아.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지금 밤이라 그렇다니까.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되나? 충전기 없나?
아, 이거, 아, 드론 아까 드론이 제일 재밌었는데. 야, 이제 가자.
아, 드론 될 거야. 아, 나 이제 나 나왔으니까 이제 될 거야. 일단 너 줄게. 드론.
이제 가, 이제 가. 오케이.
고장내지 말고.
줬어?
어.
응.
돼?
기다려봐. 안 돼, 안 돼. 커넥션 에러 떠.
아, 왜 그러지?
뭔 이유인지 모르겠네. 왜 에러 뜰까?
<clears throat> 고장낸 거 아니야 너?
아니, 네가 고장냈잖아. 고장내서 네가 고장낸 거지.
어, 아니야.
이거 진짜 완전 역겨운 사람이네, 이거. <laughs> 역겨운 놈이네.
아이, 그렇게 말 함부로 하지 마.
자기가 고장내고 뻔뻔하게 나한테 주고.
아니, 아까 네가 60%까지 떨궈놨잖아.
아니, 그거는 전생이잖아, 전생.
그거지. 전생은, 야, 다 윤회되면서 돌아오는 거야.
뭐라는 거야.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다 윤회되고 그러는 거야.
아, 나 그런 거 안 믿어.
전생에 지은 죄가 우리한테 지금, 어? 악이 되고 독이 되고 하는 거야.
나 그런 거 안 믿는다고, 나.
아, 그런 거 있어.
야, 우리 이거, 아니, 캠프파이어 어떻게 하는지 봐야 돼, 우리가.
추울 때 보자, 추울 때. 캠파이어 하나씩 있으니까.
아니야, 지금 봐, 지금.
아깝잖아. 하나밖에 없어.
텐트 해보자, 일단. 텐트 해보자, 텐트.
어, 그래, 텐트는 해봐.
텐트 해보자. 여기 설치가 안 되네? 일로 와봐.
어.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이 꾹 누르면 이게 뭔가 삥 하고 울리긴 하거든? 어, 뭐야?
어, 됐다.
먹은 건데?
뭐야, 싸는 거잖아.
어.
다시 해볼게.
어, 어떻게 들어가지? 설치해봐.
기다려봐. 설치했어.
그냥 이러고 들어가는 거 아닐까, 이러고? 아닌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어떻게 들어가? 점프해. 올라갈 수는 있어. 아!
어? 아, 여기 안에다 캠프파이어 하는 거다.
어, 그러네. 아, 야, 캠파이어를 위해서 텐트가 있어야 되는 거네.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캠프파이어 어떻게 해?
캠파이어 있잖아, 하나씩. 이거 내가 해볼게, 그러면.
나 없어. 캠프파이어가 없는데, 나는?
하나 있는데? 하나 있잖아.
난 없어. 네가 스틱 많이 주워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야, 아, 근데 안쪽에는 설치가 안 되는데, 이거는?
아, 그걸 설치하고 텐트를 까는 건가?
아, 그러네. 야, 그거 빼봐, 빼봐.
이렇게 하고. 오.
어.
해봐, 해봐. 텐트 해봐, 텐트 해봐.
아, 네가 해.
아니, <laughs> 그래. 너 진짜 나쁜 애네. 여기 안 되는데?
안 되나 보네. 안 되네.
어.
어?
세이브다.
야,
야!
<laughs> 세이브야?
세이브고. 캠프파이어는 회수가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내가 봤는데 이 캠프파이어가 그거야.
어쩔 거야. 뭔데?
네가 아까 스틱 많이 주워서 스틱 몇 개가 캠프파이어로 변하는 것 같아.
아, 그런가?
어,
그러네. 아, 먹어, 먹어. 중요한 거네. 제일 중요한 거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어, 됐다.
돼? 아.
스틱 6개가 캠프파이어 한 개다. 5개인가 보다.
그런가 보네. 나도 6개 있으니까 하나 생겼어, 또. 오케이. 하나씩은 항상 가지고 다니고.
아니 텐트는 뭐지 그러면?
그래, 텐트는 뭐야? 깔아봐, 깔아봐. 둘 다 깔아보자, 그냥. 씨. 회수되니까.
어, 나 주변에 까볼게.
여기 안 깔아지.
아, 이게 뭐지?
뭐 하는 거지?
뭐야, 뭐 했으라고 이거.
왜 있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야, 근데 캠프파이어 위쪽에 그게 있긴 해.
아, 이 텐트 뭔데?
오, 뭐야! 아, 됐어, 됐어!
그러니까
일로 와봐. 아, 문이 그냥 살짝 누르면 열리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그래? 나 왜 안 열려?
그 문이 있어. 딱 있어, 문이.
아, 그래, 알아. 여기 잘려 있는 거 문 있는 거 알아.
네, 열어줄게. 나와봐. 하지도 못하면서 진짜. 이렇게 싹.
아, 그니까 어떻게 한 거야? 알려줘.
아, 나 기술이 있어. 이러고 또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고. 알겠어?
<laughs> 알려줘.
섬세한 손길로 싹 하면 열린다고. 마법의 문이.
아야, 아니 너만 알고 있어.
아, 사랑은 열린 문. 아, 회수해. 아, 회수해. 가자.
아니 근데 나 느낌이 온 게 살짝 무서운 게
어.
우리 한 3, 4시간 지나도 서린을 못 볼 것 같아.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래서 우리가 맨몸으로 <laughs> 찾아다니는데 서린이 안 보여.
어, 뭐야.
왜?
아, 야, 스틱 12개가 한 개다.
응? 아, 12개야?
12개가 한 개라서 캠프파이어 2개씩밖에, 소지가 안 되네.
음. 그러면 6개가 한 개고 12개가 소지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캠퍼에 2개밖에 안 되는 거지.
그래, 그 얘기 한 거야.
아, 그래? 음.
몰랐어?
어, 네가 이상하게 말했어.
아니, 네가 이상한 게 이해를 못한 거지.
아니, 네가 12개가 한 개다라고 얘기했잖아.
한 개라고, 한 개. Limiting.
아, 한 개 리미티드.
어?
아.
어.
네 발음, 네가 혀가 짧아서 발음 이상한데 어떡해.
어휴, 한 개 해봐.
한 개.
한 개? One?
한, 한 개.
One? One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laughs> 리미티드 말했는데?
니 발음도 구리구만. 똑같구만.
아, 이게 마이크 음질 때문에 그래.
아, 그래?
실사로 들으면 뭐 다 알아듣지.
그렇긴 해. 아무래도 마이크로 통해서 전달되면은 그게 잘 안 되지.
뭐 그것도 있고 문맥도 있고. 어, 왜 뭐 영어 단어 몰라도 문맥상 어? 이런 단어겠지 하면서 맞추는 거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빈칸 맞추기. 내가 그것만큼 잘 맞췄다고.
근데 왜 아깐 이해를 못했어?
아니 방금 문맥상으로는 누가 봐도 <laughs> 한 개는 one이었어.
아니지. 네가 아까 5개, 6개가 한 개라고 분명히 뭐 얘기했는데 그걸 또 내가 12개가 한 개입니다 하겠어요, 바보같이?
그래, 그래서 내가 뭐지? 그래서 네가 뭐지? 얘? 바본가?
<laughs> 아니 씨발 진짜.
<laughs> 바본가? 어, 나도 바본가 이랬지.
<laughs> 어쨌든 여기 슬슬 이 근처 어딘가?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좋지. 루시오 지점.
오케이, 여기 달려갈 수 있다.
루포. 아씨, 오케이. 아. 여기? 야, 근데 여긴 너무 서린이 <laughs> 이거 타고 올라올까?
오케이. 하, 그니까 하나도 안 보인다, 근데 진짜.
그지? 좀 튀어야 된다 이거. 여긴 너무 그거다.
아니 이게 보니까 고지에다 박으면 안 되고 평야에다 박아야 되나 봐.
그래, 내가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는데 네가 고지라며 끝까지.
아니야, 고지가 더 좋은 것 같아. 여기야.
고집은 오지게 부려요 진짜.
여기가 정답이다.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일단 한다 그러면.
어,
오케이, 올라가자.
오케이.
근데 아닌 것 같아.
야, 우리 야, 땅끝마을 한번 갔다 와볼까?
저기 아래? 그러자.
어, 한번 갔다 와보자.
시간도 많으니까.
음. 아니, 네 복장 보면은 왜 이렇게 할배가 막 등산하러 온 것 같은 복장 같아.
뭐. 아, 뭔 개소리야. 뭐 이거 깃발이라고 한 사람이 보는 눈이 있나? 그런가?
아니, 할배 너무 빨라. 아니, 내려가는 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니, 그냥 내려오면 되지 뭘.
그래 넘어져.
뛰지도 않았는데.
야, 이런 데다 박아야 되는데, 이런 평야에다가.
아, 그래. 저거 회수해 올 수 있냐?
아, 근데, 아니, 근데 네가 얘기한 건 그거잖아. 너는 무슨 자기 바라보는 방향으로 해야 되니까 바깥으로 하면 안 된다며.
그건 맞아.
가, 일단 가.
그건 맞지. 아니, 그니까 고지에서 바라보는 방향, 평지는 360도 다 볼 수 있으니까. 와, 진짜 너 아니다.
음,
그만할게.
아니, 고지에서 360 바라보는 방향이었어.
아니야.
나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머리가 나쁘고 죄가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뭐하냐?
뭐라는 거야. <laughs>
뭐하니 거기서. 아니, 그럴 수 있어.
야, 야, 미안하다고 말만 하면은, 어? 법원이 왜 있고 경찰이 왜 있어?
아, 미안해. 어?
말로만 할 거면, 왜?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절벽인데 여기 또? 야, 진짜 니 말대로 막 다른 맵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
괜찮아. 여기 절벽 나쁘지.
오, 뭐야?
아니, 왜?
아니, 저 나무까지냐? 왜 이렇게 기냐 저거? 다리처럼 기는데 로프처럼 긴데?
뭐 와이어인데?
그지? 그런 거지.
어?
야, 거기 조심해.
야, 잠깐만, 조심해.